야, 역세권, 말로만 듣던 역세권. 여러분, 여기가 어딜까요? 5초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네, 맞습니다. 이곳은 바로 수도권 동남부와 충북을 연결하는 수도권 내륙선의 첫 시발점 동탄역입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 왜 왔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죠? 네, 얼마 전 수도권 내륙선 유치를 위해 경기도, 충청북도, 화성시, 안성시, 진천군, 청주시가 수도권 내륙선 유치 염원 릴레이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그런 뜻깊은 행사가 있었는데요. 진천알림이 저 제임스 빠지면 안 되겠죠? 자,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Are you ready? Let's go! 칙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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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푹 칙칙 푹푹 칙칙 푹푹 기차길 옆 안성광장 지역 발전 당긴다. 여러분, 저는 수도권 내륙선 그 두 번째 거점역이 될 안성시 내혜홀 광장에 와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날의 그 뜨거웠던 시민들의 바램과 열정 느껴지시나요? 수도권 내륙선 유치를 위한 동남부 시민들의 염원 정말 뜨겁죠? 우리 경기권과 충북권 많은 시민들의 인적 교류 또 큰 경제 성장으로 이루어지겠죠? 아우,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 수도권 수도권 내륙선 내륙선. 기찻길 옆 충북 진천 지역 발전 잘도 된다. 칙칙푹푹. 제가 있는 이곳은 대한민국 스포츠의 심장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입니다. 이곳은 태권도, 복싱, 역도 등 다양한 우리의 국가대표 선수들이 기량을 쌓고 연마하는 곳입니다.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이 훈련을 위해 이곳을 찾는데요. 두세 시간 걸리는 이 자차로 오는 것보다 수도권 내륙선 편안하게 타고 딱 도착하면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의 기량 쑥쑥! 금메달 쑥쑥! 우리 스포츠 강국 코리아! 생각만 해도 너무 흐뭇하지 않나요? 어우, 저는 정말 생각만 해도 너무 뿌듯해요. 네, 금메달을 또 땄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수도권 내륙선 유치를 위해 열심히 뛰고 있는 담당자분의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죠. 자, 그럼 저와 함께 가 보실까요? 칙칙푹푹 칙칙푹푹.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조강범 주무관님.
예.
네, 반갑습니다. 수도권 내륙선 어떤 의미가 있나요?
수도권 내륙선은 충청북도와 경기도 그리고 진천군 청주시, 안성시, 화성시가 공동 추진하는 수도권 내륙선 광역철도 구축 사업으로서 수도권과 중부내륙을 잇는 핵심 간선 철도로서 수도권 일극 체제를 완화시키고 국가 균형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노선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지역 경쟁력 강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충청북도와 경기도의 열망을 담은 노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야, 이 충청북도와 경기도민이 함께 원하고 그리고 수도권 비대화를 해결할 수 있고 국토균형 발전, 뭐 일석삼조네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 경제적 파급 효과도 대단할 것 같은데.
예, 경제적 파급 효과는 수도권 내륙선이 건설될 경우 약 5조 2천억 원의 지역경제 파급 효과와 22,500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발생될 것으로 분석되고 있으며, 뿐만 아니라 철도역 인근 역세권 개발을 통해서 획기적인 지역 개발과 이에 따른 인구 증가의 선순환 구조로 이어져 진천군의 희망인 인구 15만 진천시 건설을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오. 와, 듣기만 해도 너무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2년 동안 정말 열심히 이 담당 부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남다른 각오가 있을 것 같아요. 응원의 한마디 하시죠.
수도권 내륙선은 진천군 청주시, 화성시, 안성시 200만의 시 군민의 간절한 염원이 담겨있는 노선으로 지난 2년간 우리 진천군이 주축이 되어 다양한 유치활동을 전개해왔습니다. 이와 같은 그간의 노력이 올해 상반기에 확정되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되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진천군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네, 꼭 유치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짜잔! 네, 제가 있는 이곳은 어딜까요? 중부권 허브공항 청주국제공항입니다. 여러분, 수도권 인구가 얼마죠? 예, 맞습니다. <laughs> 2,500만이죠. 그 2,500만 인구 중에 남수도권 인구는 얼마일까요? 네, 1200만입니다. 그 1200만 인구 100만이 넘는 도시가 있죠. 네, 여러분 잘 아시는 수원시, 용인시, 안산시, 예, 역시 100만이죠. 그럼 여러분들 이 분들께서 앞으로 이제 코로나가 풀리고 해외로 나갈 때 30분 거리에 청주국제공항을 이용하겠습니까? 2시간 거리에 인천국제공항을 이용하실까요? 당연히 짜잔! 청주국제공항이겠죠. 그리고 또 기쁜 소식이 있어. 뭐냐? 청주국제공항을 모기지로 한 에어로케이가 15일 첫 출항을 제주도로 뿅 합니다. 여러분 생각만 해도 신나지 않아요? 야, 너무 좋아! 청주국제공항이 아마 수도권 내륙선이 유치되었을 때 가장 큰 혜택이 있겠죠? 이야, 청주공항 잘 나가겠네. 그러니까 반드시 수도권 내륙선을 유치해야겠죠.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청와대, 국토부, 그리고 일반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성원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액션! 행동으로 나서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국토균형 발전과 수도권 비대화를 해결할 수 있는 수도권 내륙선 유치, 우리 모두 액션! 행동으로 나섭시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저 제임스와 함께 수도권 내륙선 유치염원 릴레이 퍼포먼스가 펼쳐진 곳을 돌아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충북 발전을 위해 꼭 유치해야겠죠? 저 제임스는 더 좋고 다양한 진천군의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진천군 파이팅! 수도권 내륙선 파이팅!